아, 나는 언제까지 맞아야 되냐고!
Hello, I'm feeling so good, so good.
역법 대충, 대충 때려 그냥.
Hello, I'm feeling so good. What's up?
지금 스나이퍼 하고 있습니다.
나 엠지라고, 엠지. 나 팔십 년생인데, 씨. 아, 이거 뭐야. 이거 무릎이야? 아, 씨.
아, 빵야 쓸 생각에 아주 즐겁네.
그림 다니는 게 아니잖아, 이 사람아. 저기 어디야, 무슨, 저기, 한, 한상, 한, 한탄가?
저 팔천 점 소담형만 잡고 올라가면 되겠다. 나이스.
한탄가 콜란지 거기 다녔잖아요. 한탄지 콜란지, 그, 거기 다녔지 무슨 그림 다니잖아, 씨. 무슨, 그린, 그린하고 거기랑 똑같아.
어, 엄청 내미네.
아, 아, 너 내가 오늘 시차가 안 좋아서, 씨발. 얘만 하면 왜 이렇게 되냐고.
이게 또 기술이 하필 무릎이라 소담이 또 싫어할 만해.
아, 씨발. 아, 씨! 아, 아우, 씨. 진짜.
<laughs> 역시 무릎이지. 철권은 무릎. 어, 뭐야, 하더만. 히트 켜.
아, 빡빡. 너무 내가 오늘 지금 내가
아, 철권 졸라 쉽다 갑자기.
지금 내가 적응이 안 돼서 그래. 너 씨발 너 시차 때문에.
아우.
아, 정말 많아. 얘도 있어. 아, 씨발. 왜 게임하고 있어? 어? 왜 게임하고 있냐고. 씨발 이 시간에. 아, 존나 열받네 진짜. 씨발. 잠 안 자냐?
아, 이 맛이지. 아, 철권 갑자기 졸라 쉬워요. 아주 쉬워 갑자기.
아, 씨발 진짜. 아, 존나 열받네 씨.
아, 귀엽.
아, 씨발.
아, 졸라. 아이고 아이고. 아, 형 늙어서 잠이 없어요 이제. 나이스. 히트 켜. 풀 차징 한번 가야겠다. 방송이 <laughs> 종료되었습니다.
역캠미세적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나이스 씨. 박제!
와, 소담은 케이스 개 이쁘네. <laughs> 제발 걸려줘라 한국.
여러분 도파민 터지죠?
私は絶対に諦めない。
뭐야?
근데 소담이 형 자막이 욕으로 다 떠요.
와.
자막이 욕이 다 뜨네. 이거지. 벽홈 대충, 대충 때려 그냥. 좋아요. 인게이저로 가자. 오케이, 피했고. 죽었죠 이거? 어, 쩔어. 안 쩔고요? 어, 인게이저 간다. 나이스. 가자, 벽으로. 꺾기. <laughs> 소담이 터진 거 봐.
다 나가세요. 예, 시청자 다 나가세요 그냥. 아, 씨발. 다 나가주세요.
아, 달달하네 그냥. 이가 썩겠는데 완전. 국가 가야 될 것 같아요.
다 나가달라고. 왜 안 나가는데? 다 나가세요. 꼴보기 싫으니까 다 나가세요. 아, 나는 언제까지 맞아야 되냐고!
달달해. 아, 아닌데? 아, 딴 사람 걸렸다.
자, 여러분, 제가 뭐 방송 뭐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 다 방방바잖아요. 네? 방방바잖아, 솔직히. 그거 알고 보는 거잖아.
A new thing. We got that new thing. A new thing.